네, 안녕하세요. 김우탁 노무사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64번째 주제로 넘어와서 보험료 징수법상 보험관계 변경 신고 하는 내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요건 이제 뭐 수험적으로 봤을 때 문제는 되게 이제 썰렁한 문제고요. 약간의 이제 실무사례를 가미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텐데, 요 강의는 뭐 그렇게 러닝 타임이 그렇게 길 것 같지는 않습니다. 2013년 22회 문제였고요. 그 오래전 문제고요. 그 조문 자체는 징수법 12조와 시행령 9조에 나와 있어요. 예, 특이사항은 현재 2022 기준으로도 개정된 게 따로 없습니다. 자, 보시면 이 징수법률상 보험관계 변경신고에 대한 내용이다 돼 있어서 이제 저는 이제 그 예전부터 실무를 했으니까요. 그 사무실을 여러 번 이사를 좀 다녔거든요. 물론 이제 제 이름이 개명된 적은 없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 법에 가입한 사업주는 이름이 바뀌었다. 그러니까 법인이면 법인 명칭이 바뀔 수 있겠죠. 개인 사업주는 자연인의 이름이고요. 소재지 변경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변경이 되면요, 그날로부터 이제 14일 2주 안에 신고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누구한테 신고하는 거냐면 행정사항이니까 징수권하는 건강보험이 있지만 근로복지공단에 신고를 합니다. 분복 나와 있는 게 여기 1번, 3번, 5번 이렇게 있고 답은 14일이 있는 3번이 일단 정답이 돼요. 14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 지금 보험료 징수법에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해설을 이제 보시게 되면요. 그 사업체를 운영하다 보면 대표자와 주소의 변경이 비일비재합니다. 그리고 주소 변경을 제때 신고하지 않으면 납부서 보수총액 신고서를 기한 내 접수하지 못해서 이게 불이익을 받을 수 있어요. 연체금이나 가산금을 받을 수 있거든요. 뭐 쪽팔린 얘기지만 저도 예전에 사무실을 운영할 때 이 지금 보수총액 신고를 별도 강의에서 말씀드리겠지만 3월 31일까지 그 당시엔 했어요. 아주 예전이에요. 근데 저희 같은 노무법인 원은 일반 사업장이니까 부가고지 사업장이어서 현재는 3월 15일까지 하는데 예전에는 이제 좀 늦게 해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때 이제 제가 하필이면 이사를 간 거예요. 그런데 아주 순진하게 그때는 저도 뭐 이렇게 한 3년도 안 됐던 시절이라 요걸 제때 안 했던 거예요. 그랬더니 납부서가 우편으로 이제 그때는 오가던 시절인데 이걸 제가 못 받아가지고 기한 내 이제 접수를 못해서 공단에 이제 조금 전화해서 이렇게 좀 사정을 설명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불이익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제때 하셔야 되는 건데 그 기한은 일단은 14일이에요.
자, 그리고 4대 보험 징수 업무는요. 징수는 건강보험공단으로 일원화됐지만 고용산재 보험관계에 대한 대부분의 행정 업무는 여전히 근로복지공단에서 담당을 해요. 그래서 신고를 처리하는 기관은 근로복지공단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근로복지공단에서도 그 별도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되게 좋은 정보를 많이 올려주시고 저도 이제 그걸 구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복지공단이고요. 그리고 고용산재 보험 영역에서는 피보험 자격 신고는 다음 달 15일까지. 이건 어떤 거냐면 피보험자는 이제 근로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취득을 했다, 상실을 했다, 보통 현업에서 줄여서 취상이라고 하는데 이건 다음 달 15일이지만 대부분의 행정처리는 발생일로부터 14일이에요. 왜냐면 오늘 제가 만약에 10월 1일 날 이사를 했는데 다음 달 15일까지 신고하세요. 그러면 11월 15일이고 그 사이에 우편물이 도달하게 되면은 45일 동안 붕 떠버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라는 의미에서 14일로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보기에서 제시되지는 않았지만 이 시행령 구조에서요. 사업주의 주민등록번호 잘못 입력했을 때겠죠. 사업의 명칭, 사업의 종류가 바뀌었을 때도 보험료율이 바뀌기 때문에 즉시 14일 안에 신고하게 되어 있고요. 사업자 등록번호나 법인 등록번호 바뀌었을 때 특히 이제 실무적으로 중요한 거는 건설공사라고 해서 사업 기간이 있는 공사에서 있을 유자 기간 기자 써서 보통 유기공사라고 하는데 이때 그 사업 기간이 변경이 됐을 때도 빨리 14일 이내에 신고해 주셔야 돼요. 산재 사고가 났을 때 그 보상의 어떤 빠른 행정 처리를 위해서예요. 자, 그리고 좀 더 나가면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라고 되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은요. 고용보험법에서 구체적으로 정하고 있는데 제조업으로 말씀드리면 500인 이하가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에요. 자, 그런데 우선 지원 대상 기업에 들어가게 되면 어떤 고용지원금이나 고용안정사업, 직업능력 개발에 대해서 우선해서 말 그대로 이제 지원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우선 지원 대상 기업, 죄송합니다. 요거 오타네요. 우선 기업 대상 기업이 아니라 요거는 우선 지원입니다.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은요, 그 해당 여부에 따라서 그 고용안정사업과 직업능력 개발의 보험료율이 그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그 3월 달에 정산해야 되는 걸 위해서 보험연도 첫날 1월 1일부터 14일 이내에 빨리 근로복지공단에 신고를 해달라 이거예요. 그래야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이 되면 보험료율을 낮춰줄 것이고 반대의 경우라고 하게 되면은 보험료율을 올려야 되는데 그 절차가 3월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회계연도, 보험연도 첫날인 1월 달에 14일 이내에 빨리 해주세요. 이런 의미거든요.
자, 여기까지가 그 보험료징수법 관련해 가지고요. 조금 그 보험관계 변경 신고 있죠. 자, 여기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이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14일이라는 숫자는 좀 잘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